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좋아하는 7가지 비밀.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좋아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. 당신도 이 7가지를 실천해 보세요. 1. 항상 웃어주기. 잔소리보다 웃는 얼굴이 최고입니다. 2. 함께 놀아주기. 블록, 그림, 산책 등 함께 시간을 보내면 사랑이 쑥쑥. 3. 작은 선물보다 관심가지기. 과자 하나 손편지. 아니면 그냥 눈맞춤만 해도 충분해요. 4. 옛날 이야기 들려주기. 나와 같은 어릴 때 추억 이야기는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. 5. 이름 불러주기. 아이고, 내 새끼, 아이고, 내 강아지, 안 돼요. 이름을 부르면 아이들은 특별함을 느껴요. 6. 격려와 칭찬하기. 사소한 것이라도 잘했어 라고 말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. 7. 기다려주기. 아이가 말하거나 행동할 때 성급하게 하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도 큰 사랑입니다. 손주에게 사랑받는 할머니, 할아버지의 비밀, 어렵지 않죠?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시니어 공감 톡, 시공 톡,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